안녕하세요, 이차영입니다. 오늘은 이동식 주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동식 주택은 공장에서 제작하여 현장으로 배달하여 설치하는 주택을 말합니다. 주로 작은 면적의 집이 필요할 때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공장에서 건축하면 아무래도 건축비가 절감되기 때문에 비용 절감도 되고 나중에 필요 없으면 중고로 팔 수도 있는 유리한 점이 있습니다. 이동식 주택의 폭은 그림과 같이 차에 실을 수 있어야 하기 때문에 3.3m 정도로 제한됩니다. 물론 길이도 10m 정도로 제한이 됩니다. 그렇지만 실제 짓는 집의 크기는 제한이 없는데 여러 개로 나누어서 제작하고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한 차에 싣는 크기는 폭, 길이, 높이 모두 제한이 있습니다. 특히 설치할 위치가 아주 좁은 길이나 굴곡이 심하면 더 큰 제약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도로 여건이 좋지 않다 판단되면 제작 전에 반드시 제작회사와 동반하여 설치 가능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림의 집은 3개로 분리되어 제작되어 조립된 경우입니다. 1층이 2개의 모듈, 2층이 하나의 모듈로 만들어져 현장에서 3개의 모듈이 조립된 경우입니다. 조립을 한다는 가정하에 어떤 형태도 가능은 하지만 그렇게 큰 집을 이동식으로 짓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어느 정도 큰 규모로 짓는 경우는 장차 이동을 고려할 이유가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동식 주택이 일반 주택과 다른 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은 난방 방법이 좀 다릅니다. 이동식 주택은 작은 면적을 지어서 주로 주말에 이용하거나 필요시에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일반 주택에서 많이 하는 보일러를 이용한 난방을 하기보다 전기 판넬 같은 건식 난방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겨울에 전혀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도 보일러 동파 사고 같은 집 내부가 얼어서 생기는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건식 난방은 가벼워서 이동하기에도 유리하지요. 골조는 대부분 경량철 골조로 합니다. 벽체나 지붕을 가벼운 샌드위치 판넬로 해야 이동시 간편하기 때문이기도 하고 이동식 주택의 매력 중 하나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높은 경량철 골조를 많이 사용합니다. 내부 마감의 경우에도 일반 주택에서 많이 사용하는 벽지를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이 또한 집을 비워두는 경우가 많다는 가정 때문입니다. 집은 오래 비워놓으면 습기에 노출된 가능성이 많습니다. 샌드위치 판넬에 습기가 맺히게 되면 벽지는 쉽게 손상되고 얼룩이 남습니다. 그래서 그림과 같은 원목 마감을 많이 합니다. 원목으로 하면 어느 정도 습기가 생기더라도 나무가 흡수하여 얼룩이 생기거나 곰팡이가 생기거나 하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외장의 경우에도 요즘 일반 주택 건축에서 많이 사용하는 스타코 마감을 잘 하지 않습니다. 샌드위치 판넬에 스타코 마감을 하려면 안쪽에 스티로폼을 먼저 붙이고 스타코 마감을 하게 되는데, 이동식 주택은 아무리 조심해도 이동시 집이 충격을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스타코를 할 경우 이동 중에 균열이 발생할 우려가 많습니다. 꼭 스타코를 하고 싶다면 이 부분을 집을 옮겨놓고 현장에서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그 다음은 너무 당연한 것이긴 하지만 기초와 집을 결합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기초를 따로 하고 집을 그 위에 올려놓거나 어떤 경우는 그림과 같이 아예 기초 없이 주춧돌 위에 올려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느 경우이든 기초와 결합 시 바닥 단열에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다양한 방법으로 바닥 단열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특히 몰타를 사용하는 일반 주택과 달리 바닥 난방 시스템 자체도 아주 얇기 때문에 바닥 단열은 이동 후 설치 시 꼼꼼히 시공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물론 겨울에는 사용하지 않는다는 가정이 있다면 이 부분에 너무 많은 비용을 투자할 이유는 없습니다. 여름의 경우에는 지붕, 벽체 단열만 잘 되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이동식 주택의 경우에도 농막으로 인정받는 크기, 즉 20제곱미터, 6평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정식 건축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용하다 시판되는 중고주택의 경우 현행 단열 기준에 부합하는 기준으로 지어졌는지, 건축 신고를 위한 단열 시험 성적서는 갖춰져 있는지 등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으면 건축 준공 시 문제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2018년 12월 현재 가격으로 샌드위치 판넬로 만들어진 이동식 주택들은 평당 350만원 내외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동식 주택도 대부분 미리 만들어 놓은 것을 파는 경우보다 건축주의 요구사항에 따라 제작되는 만큼 건축주 요구사항이나 인테리어의 정도, 외장재의 종류, 단열의 정도 등에 따라 상당한 가격의 차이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건축물 자재 가격 외에 이동비용, 설치비용 등은 별도입니다. 이 또한 건축물이 설치될 위치, 기초공사의 유무, 기초공사의 난이도, 건축물의 이동 거리 등에 따라서 비용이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또한 농막의 규모를 초과하면 정화조 설치도 해야 하고 관련 배관 등도 모두 해야 하므로 추가적인 비용이 더 발생합니다. 이동식 주택 건축 시 인테리어나 외장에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동식 주택은 장기적으로 재판매를 하거나 집을 따로 짓고 별채로 사용하게 될 경우가 많으므로 굳이 너무 많은 투자를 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땅은 구입해뒀는데 건축을 하자니 어느 정도 크기로 해야 할지, 얼마의 돈을 투자해야 할지 가늠하기 어렵고 전원생활에 대한 확신도 없다면 이동식 주택을 구입하여 주말이나 휴가 때 사용해 보면서 전원생활의 일부를 경험해 보는 것은 매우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동식 주택을 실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동식 주택 사용을 고려 중인 분들을 위하여 사용 후기를 댓글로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컨텐츠에 사용된 사진들은 이동식 주택 전문업체인 나무그늘의 작은 집 작은 세상에서 인용한 것이며 해당 회사에서 사용을 허락받은 것입니다. 내용 또한 해당 회사의 대표님 및 여러 업체 대표님들의 조언을 받아 작성된 것입니다.